아니야, 해. 자, 오늘은 볼캡에 흰색 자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방금 교체한 거는 흰색 스냅백에 이제 문구는 뭡니까? 대흥곱창입니까? 네. 대흥곱창 글씨를 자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색은 아마 검정이겠죠? 아, 그렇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오렌지캡 자수기 앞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렌지캡은 모자 자수 전문점입니다. 모자 종류가 무려 200여 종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제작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수 문구는 대흥곱창, 네, 모자 앞면이라 그러죠. 보통 어떤 분들은 이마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마도 맞습니다. 모자 앞면에 글씨가 새겨지는 현장입니다. 오렌지캡은 당일 제작입니다. 당일 제작이에요. 곱창 드시러 가실 땐 대흥곱창으로 가십시오. 대흥곱창은 세종시에 있습니다.
네, 컴퓨터 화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글씨가 새겨지고 있는 화면이에요. 현재 대자에 에 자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앞에 보이는 화면은 이제 컴퓨터 화면인데요. 모자에 자수를 하기 전에 컴퓨터에서 먼저 글씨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기계로 가는 겁니다. 컴퓨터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펀칭이라고 합니다. 펀칭. 네. 작업을 해야 모자에 작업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1번이 이제 컴퓨터에서 글씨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모자가 만들어지는, 자수가 만들어지는 순서를